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번에 도토리 앙금 내리고 남은 지게미로 전을 만들어 볼게요. 도토리 일 킬로그램 앙금 내린 지게미인데 두 컵씩 이 센티미터 얄팍하게 잘라주듯이 말아서 냉동해 주었습니다. 이렇게 만들어서 냉동 보관해 두고 필요할 때 녹여서 활용하면 됩니다. 지게미를 냉동하기 전에 만들어 볼게요. 볼에 도토리 지게미 한 컵, 찹쌀가루 한 컵, 소금 삼분의 일 큰술, 설탕 세 큰술, 물 한 컵 넣고 반죽을 해줍니다. 바삭거림을 좋아하면 설탕을 넣어주고요. 부드러운 것을 좋아하면 유수가를 넣어주면 됩니다. 물 반 컵은 반죽의 상태를 보면서 넣어줍니다. 이 정도면 반죽이 적당하게 만들어진 것입니다. 예열된 팬에 식용유 두르고요. 반죽한 것을 한 큰술씩 떠놓습니다. 뒤집어주기 좋을 정도로 익으면 뒤집어주면서 구워줍니다. 설탕을 넣었을 경우는 타기 쉬우니까 조심하세요. 도토리부침이 만들기는 간단하니까 한 번들 만들어 보세요. 노릇노릇하게 구워지면 꺼내줍니다. 접시에 담아주면 도토리부침이 완성입니다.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